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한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양의 주제가 사랑이었던데 우리 인사하시겠습니다. 서로 사랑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이 한 주간도 건강하세요. 네, 여러분 여러 가지로 힘든 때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런 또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셔야 할 때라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은 이웃의 문제 그리고 이웃 사랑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가르치고 계신 귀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한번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이 말씀을 이미 다 익히 알고 계시고 외우고까지 계실 텐데 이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의 위치를 찾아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이제 봄철 농사를 이제 하셔야 될 농부들이 근심하는 몇 분들이 있어요. 몇몇 분들이 있는데 양봉 농업자들 그리고 과수 농업자들이 공통의 근심이 있는데 무엇 때문이냐면 꿀벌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꿀벌이 대거 죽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충 추산한 게 77억 마리가 없어졌다. 우리 충청북도 과수 농가가 많은데 상당히 많은 벌통이 비었다. 우리 제천에도 그렇다. 이런 뉴스를 제가 인터넷 뉴스를 통해서 보면서 아, 벌을 잃어버렸구나. 정말 유익한 곤충이 사라짐으로 인해서 이제 농부들의 일이 더 많아지겠구나. 여러분, 벌이 날아다니면서 꿀을 채취하는 과정에서 이루어 놓는 일이 수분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쪽 꽃 저쪽 꽃에 꽃가루를 서로 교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몸에 묻혀갖고 다니는 거예요. 의도한 건 아닌데 걔네들은 꿀 딸려 돌아다니는 거지만은 그 과정 속에서 과일이 맺혀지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중매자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얘네들이 없어지면 농부들이 일일이 붓을 가지고 이곳저곳을 건드려줘야 된답니다. 이게 얼마나 더디고 힘든 일이고 인력이 많이 들겠어요. 그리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나무들에 하는데 얼마나 또 위험하겠어요. 이런 일들이 빚어지는 거예요. 또 벌이 가져다 주는 꿀이 우리 인류에게 있어서 얼마나 원초적 단맛을 주는 것입니까? 아마 최고 단맛을 표현하려면 꿀맛 이러잖아요. 꿀이 그런 유익한 많은 영양분이 있는 그런 우리의 음식이요, 또 섭취하면 좋을 그런 요소인데 거기에는 또 프로폴리스가 들어있어서 자연항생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거기서 또 그 벌집에서 추출할 수 있는 밀랍이나 이런 것들 다 화학용품으로 잘 많이 사용해요. 의학용품으로. 벌독은 특히 또 여러분 아주 강력한 치료제로도 쓰이게 돼요. 그런 것을 생각하면 참 유익한 곤충이에요. 얘네들이 대거 없어진다는 거는 너무너무 아까운 일이고 속상한 일인 거예요. 무엇이 그렇게 하고 있나 보니까 기후변화에 인한 그런 원인도 있다고도 말하고요. 두 번째는 응애라고 하는 아주 작은 벌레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응애, 아주 1, 2mm짜리밖에 안 되는 개가 벌집으로 들어와서 병균을 갖고 들어와서 거기를 퍼뜨려서 자기가 원해서 퍼뜨린 게 아니에요. 지도 살려고 들어온 건데 결국 결과적으로 모두를 다 죽여버리는 이런 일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존재 강도들, 있으나 마나한 사람들, 지나가 버리는 제사장이나 레위인들, 꼭 있어야 할 사람, 강도 만난 자에게 꼭 필요한 사마리아인 같은 사람, 이런 세 종류의 사람을 읽게 되는데 꿀벌 같은 존재가 누굴까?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 그의 모습이 아닌가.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거기에 대입해서 어느 위치에 놓든지 한번 두어보십시오. 그리고 강도 만난 자의 입장이 돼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웃의 개념을 누구 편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요. 예수님이 누구 편에서 이웃에 대하여 말씀하시는지를 우리는 봐야 돼요. 예수님의 눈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shy Christian, shy, 부끄러워해요. 크리스찬인 걸 드러내기를 부끄러워해갖고요, 숨어버려요. 어디 가서 드러내질 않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당연히 영향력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영향력을 드러내놓고 끼칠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점점 그리스도인이 사라져가요. 정말 주님의 백성, 주님의 제자다운 성도들이 점점 줄어들어요. 열심히 주님의 제자답게 하셨던 분들은 이제 늙어서 돌아가셔요. 중간층에 있는 사람들은 믿음이 희박해졌어요. 이제 다음 세대 되는 애들은 믿음을 안 받아요. 그러면 이 역사가 점점점 갈수록 어떻게 되겠어요? 유익함을 줘야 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라지는 것이 되지 않겠어요? 마치 벌통이 몽땅 다 죽어서 빈 편통이 되듯이 이제 빈 교회들이 생겨나지 않겠어요?
오늘 우리는 심각한 위기 속에 있다라고 하는 걸 직감하는 걸 그런 표현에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극단적으로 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안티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요즘에 그리스도인이라면 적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들은 바로 벌통을 해치는 적과 같은 존재이죠. 그런가 하면 부끄러워하면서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세상 사람하고 섞여 지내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에 병균에 묻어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샤이 그리스도인들이라 해서 점점 점점 그리스도인화 되지 않고 세상화 되어가는 거예요. 세상의 것과 타협합니다. 세상의 것과 물이 들어버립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영향력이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점점점 그리스도인의 정신이 사라지게 되겠죠. 이런 형국에 있는 우리가 지금 빛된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이러한 주님의 명령을 받고 있다 한때에 어떻게 살아야 될까? 무엇에 마음에 초점을 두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첫째, 여러분 마음에 이런 생각해 봅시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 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 하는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스도의 교훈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정신대로 살아가는 이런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열망과 그러한 마음의 소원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숙한 성도는 마치 과수원의 꿀벌 같은 역할, 여러분 그건 일시적인 역할일 수 있어요. 잠시 꽃 필 때 왔다 가는 그런 존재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결과는 가을 농사까지 이어집니다. 이런 걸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잠시 잠깐 그 자리에서 역할하고 지나간 것 같지만 그 역할의 결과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한참 후에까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게 한 세대에서 그 다음 세대까지 연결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면은 우리는 꽃을 찾는 벌처럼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내 그 역할을 잘 감당하고 싶어하는 이런 선한 열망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율법 교사는 이름도 밝혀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의 직함이 율법 교사예요. 서기관 정도 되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를 시험하고 싶었어요. 이 예수 나사렛에서 온 이 청년, 이 시골뜨기가 뭘 좀 아나 한번 좀 시험해보고 싶었어요. 사람들이 많이 와서 그의 말을 듣고 위대하다고 하고 막 놀랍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느 정도인가.
그래서 성경의 핵심이 될 만한 내용을 물었어요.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여기 여러분, 무엇을이라는 것과 하여야 하는 행위와 그리고 최종 목표 영생이라는 것이 여기 있어요. 자, 이 사람 질문의 내용 속에 참 고상한 걸 물은 거예요. 사실은 목표가 영생이에요, 영생. 여러분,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음의 핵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영생 천국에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럼 우리와 관심이 같아요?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점하고 같아요? 무엇을 하여야 라고 하는 건 삶의 문제 아니겠어요? 삶의 문제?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내가 삶을 어떻게 살았으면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 것과 같지 않겠어요? 그때 예수님이 역으로 묻습니다. 그래, 율법을 너는 어떻게 읽었냐? 율법에 기록된 걸 네가 어떻게 읽고 있냐 그랬더니 오늘 근사하게 대답합니다. 예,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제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는 말씀이 그거 있습니다. 그걸 내가 받아 갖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 칭찬해 줍니다. 그래, 네 대답이 옳도다. 그렇게 살아라. 오늘 성경은 그거예요. 내 대답이 옳도다. 그것을 행하며 살아라는 거예요. 일을 행하라, 행하라. 그 뭐예요? 내가 무엇을 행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할 때 행하라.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고 살아라 라고 대답을 해주신 거잖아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그리 하겠습니다 하고 돌아가면 되잖아요. 그러지 않았어요. 이 사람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이 옳다고 대답도 해주셨는데 내가 지금 옳게 살았다는 걸 보여주려고 이제 한다는 소리가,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이 말을 하세요. 내가 누구를 내 이웃으로 삼아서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여야 되죠? 라고 묻는 거죠. 그러면 지금 율법교사가 지금까지 자기 이웃을 모르고 살았다는 뜻이죠? 결국은 몰랐기 때문에 못 행했다는 거겠죠? 이 모든 것들이 결국 합리적으로 자기가 설명을 할 때 보니까 자기를 옳게 보여야 되니까 결국은 무슨 말이야? 내가 내 이웃이 누군지를 몰라서 그렇게 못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알아야 되겠습니다. 내 이웃이 누구죠? 이를 행하라고 하셨는데 이거죠.
이 사람은 지금 내 이웃이 누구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 이웃, 나의 이웃, 소유격을 따지면 내가 이웃으로 삼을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야기는 오늘 예화를 통해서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을 누구라고 말하느냐라고 물으시는 걸로 대답하세요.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묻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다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가 되겠느냐? 이렇게 물으셔요. 누구 입장입니까 이번에는? 예수님의 관점은 달라요. 율법학자는 내 이웃, 나의 관점에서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 거고, 예수님은 강도 만난 자의 입장에서 누가 그의 이웃이 되겠느냐 하고 관점을 바꿔놓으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시간에 강도 만난 자로서 길바닥에 버려진 채 죽어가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 한번 놓여보셔서 감정이입을 해보십시오. 오늘 내 앞에 다가온 강도, 내 모든 것을 강탈해가고 쫓아오지 못하게 할 건지 신고하지 못하게 두들겨 팼어요. 거의 죽을 만치 해놨어요. 나에게 다 해만 끼친 자예요. 강도 입장에서 이 사람이 나의 이웃이다 라고 생각하기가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강도 만난 자의 입장에서 예수님은 지금 이 이야기를 보게 하고 계신 거잖아요. 두 번째, 그를 보고 지나쳐서 빨리 급히 사라져버리듯이 도망치듯이 그 길을 떠나버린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이 있었어요. 여러분, 자기 삶에 다가온 사람이 해를 끼치러 다가온 사람이 있고, 나에게 아무 유익도, 나에게 지금 필요한 아무 필요로 채워주지 못하고 떠나는, 그냥 지나쳐버리는, 무관심하게 가버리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있어요. 자, 강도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죠, 내게. 그런데 나에게 나의 필요가, 나의 지금 도움이 필요하고 내가 굉장히 지금 힘든데 나를 외면하고 본 척도 만 척도 않고 그냥 가버리는 사람, 이런 사람은 뭐예요? 나에게 실망을 주고 가는데 내 입장에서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으로서 존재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내가 그런 존재로서 누군가에게 있으나 마나한 존재로서 지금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강도 만난 사람은 지금 굉장히 도움이 필요해요. 자기를 살려주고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사람이 자기에게 다가오기를 원해서 지나가는 사람의 발소리가 들릴 때에 나를 좀 살려달라고 아마도 어떤 사인이든 사인을 했을 거예요. 소리를 냈든지 신음소리를 냈든지 발버둥을 쳤든지 어떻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나가 버리고 또 지나가 버렸을 때 그 마음은 굉장히 실망이 들고 점점 두려움이 찾아왔을 거예요. 죽을까 봐. 이제 죽는구나. 내가 이렇게 가족도 못 만나고 길에서 객사하게 됐구나. 이랬을지 몰라요. 그럴 때에 다가오는 발걸음이 하나 있었어요. 이 다가오는 발걸음은 자기가 신음소리를 냈는지 어쨌는지 뭐 그것 때문에 반응한 건지 모르지만 오늘 성경은 보고 찾아온 사람이에요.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보세요. 피해가라고 도망치듯이 간 사람은 보고 도망친 거예요. 보고 피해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뭐예요? 보고 측은히 여겨서 불쌍히 여겨서 가까이 다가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큰 차이입니다. 보고 외면하고 가는 마음과 보고 불쌍히 여겨서 다가와서 돌봐주는 마음은 큰 차이가 있는 마음인 거예요. 자, 강도 만난 자의 입장에서 지금 누구의 손길, 누구의 돌봄, 누구의 사랑의 케어를 받고 있는 겁니까? 바로 다가온 사람, 자기를 보고 불쌍히 여겨주고 있는 사람, 자기를 측은히 여겨주고 있는 사람 아닙니까? 이 사람은 사마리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사마리아인이라는 이름을 등장시킨 건 아마도 그 질문한 자가 율법교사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셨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딴 사람으로 배치할 수 있잖아요, 등장인물을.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는 완전히 극대비되는 사람을 갖다 넣은 거예요. 율법교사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있어서 아주 빼어나다고 생각하고요, 특선하다고 자기 스스로들이 특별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반면 그 사람이 생각하는 사마리아인은 어떤 사람이냐? 무시당하는 존재예요. 외면당하는 존재예요. 상종도 하지 않는 존재예요. 그러면 바닥 인생인 거예요. 그런데 그가 하늘의 뜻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다가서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야기를 이렇게 전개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쓸데없는 존재로 취급당해서는 안 됩니다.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쓸데없으면 끝장난 거다. 끝장난 거예요. 쓸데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제가 어제 어머니 생신이라 집에 좀 다녀왔어요, 고향에. 근데 어머니 밭 옆에 아주 많은 감을 열리던 나무가 이 뭐랄까요, 이게 흙을 많이 갖다 넣는 바람에 숨을 못 쉬고 죽었더라고요. 몇 년 죽었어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나무가 됐어요. 죽은 나무가 돼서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땔감으로 쓰도록 한쪽에 모아놓고 왔어요. 쓸데없는 나무가 됐어요. 죽으니까. 예수님은 쓸데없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하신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만일 맛을 잃으면 아무 쓸데가 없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쓸데없는 존재, 맛을 잃어버린 존재이죠. 자기 역할 못하는 존재가 돼버린 거죠. 소금이 맛을 잃을 리가 없죠, 우리 개념으로는. 아마 당시에는 그런 게 있었던가 봐요. 이런 예화를 하신 거 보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는 지금 꼭 필요하여 쓸데있는 존재로 살고 있나? 물론 가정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하시니까 꼭 쓸데가 있어요. 예. 가끔 그러죠. 노인들 보시면서 아직 내가 쓸데가 있나 봐요. 그러셔요. 본인들이 하나님이 아직 내가 쓸데가 있어서 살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시면서. 예, 흐뭇하게 생각하십시오. 예, 하나님이 쓸데가 있으시죠. 하나님 부르시는 날까지 쓸데가 있는 거죠. 여러분, 쓸데 있는 존재, 그건 뭐예요? 유익한 존재요, 가치 있는 존재요, 쓸모 있는 존재라는 의미라고 우리가 받아 쓴다면요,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런 존재가 되어야 돼요. 하찮게 여김받고 버림받는 존재가 아니라 쓸데있는 존재가 되어야겠죠. 이 쓸데있는 존재의 가장 극치가 바로 오늘 사마리아인과 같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08년에 경북 김천시 황금동이라는 곳에 살고 있던 한 김씨성을 가진 사람이 있었어요. 그는 아내와 함께 일남 일녀를 기르면서 단란한 가정 세우고 성실하게 사셔서 겨우 이제 아파트 하나 마련해서 사는 중년의 한 아저씨예요. 근데 어느 날 야근을 하고 밤늦게 집에 돌아오는데 자기네 집 근처에 있는 어느 골목길 담벼락에 한 젊은이가 쓰러져서 말이에요, 땅에 얼굴을 박고 있어요. 이 아버지는 이 사람은 생각하기에 뭐냐면, 이 술을 먹고 이 사람이 이 저녁에 이 밤중에 이러고 있구나, 정신 차려서 가겠지 하고 그냥 왔어요. 집에 와서 다 씻고 말입니다. 저녁 먹고 이제 하는데 애가 안 들어와요. 자기 아들이 학원 갔다는데 아직도 안 들어와요. 그래서 말입니다, 밤 12시까지 기다렸어요. 안 들어와요. 그 여기저기 전화를 해봤어요. 학원에도 다 끝나서 문 닫아서 갔고요. 애들 친구들 다 헤어졌다고 그러고요. 없는 거예요. 박방으로 돌아다녀 봤어요. 나가봤더니 없어요. 어디가 있는지. 새벽녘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느 어느 병원 응급실로 오시라고. 당신의 아들이 여기 병원에 누워있다고. 다가갔습니다. 조금만 일찍 데려왔으면 이 아이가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만 늦었습니다. 여러분, 그 아이가 바로 이 아저씨가 들어가면서 만났던 그 땅바닥에 얼굴 박고 쓰러져서 신음하던 젊은이였어요. 그 자기 아들이에요.
평소에 가졌던 삶의 자세가 성실하게 내 가정을 위해서 사는 건 좋았는데 당장 죽어가고 있는 사람, 당장 쓰러져 있는 사람을 내 선입견을 가지고 대하여 술 먹고 누워있는 아이려 정도로 생각하고 깨같이 한 것이에요. 그런데 그게 죽어가고 있던 내 아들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관심을 가지고 가서 다가가서 얼굴만 돌려봤어도 내 아들인 거 얼른 알았겠죠. 가슴을 치며 울어야 소용없는 것. 내가 너에게 무심했구나. 내가 너를 그냥 지나쳤구나. 미안하다 하면서 울며 여러분 그 병원 바닥에 내 앉은 것을 본 이야기, 가슴이 아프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조금만 이웃에게 관심을 가지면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랑의 사람이 되면 관심의 문이 열리겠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의 삶 속에 내게 유익한 사람, 내게 꼭 도움을 주는 사람, 그래서 give and take 할 수 있는 사람만 있어야 내 이웃이 된다면 여러분 우리는 굉장히 많은 것을 잃어버리게 될 거예요. 너무 이기적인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누군가를 보면 불쌍히 여길 줄 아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지금 여러분 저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옆집 사는 사람 아니니까 이웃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 가까이 다가가서 돌보고 싶은 마음, 내 것을 내어주면서 치유해 줄 수 있는 마음, 그리고 <coughs> 데리고 들어가서 밤새도록 간호해 줄 수 있는 마음, 떠나면서 그 치료비를 남겨주고 갈 수 있는 사람, 돌아오면서 더 들면 갚아주겠다고 하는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마음입니까? 이게 예수님 마음인 거예요. 우리는 이 사마리아인 속에서 이 사람을 등장시키면서 말씀하시고 있는 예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그건 예수님 자신이에요. 예수님 자신이에요. 너도 이와 같이 가서 행하라. 결론이 그거예요. 네 생각에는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가 되겠냐고 물으셨어요. 그때 그는 대답합니다. 예, 자비를 베푸는 사람입니다라고요. 자비를 베푸는 사람. 여러분, 사마리아인입니다라고 말 못해요. 왜? 평소에 욕하던 사람이에요. 평소에 하대하던 사람이에요. 무시하던 사람인데 자기보다 훨씬 나은 생각을 하고 훨씬 많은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그를 지칭도 못해요. 그냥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그리스도인인 걸 왜 숨깁니까? 왜 감춥니까? 당당하게 그리스도의 마음과 사랑을 가지고 우리는 분명히 나아가서 사랑을 실천하며 관심을 보여주며 서로를 섬기며 사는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게 빛되게 사는 삶입니다. 이거 부자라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젊고 많이 배웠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 사랑 가지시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돌보실 수 있고 눈을 좀 넓게 열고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사랑의 마음의 소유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의 눈을 넓혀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곱게 하게 하여 주시고 따뜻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밝게 하여 주옵소서. 너도 가서 이같이 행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하는 말씀으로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511장을 찬송하겠어요. 511장.